일 절로 팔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구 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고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 되었으니 네가 지금 사람을 욥바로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다 하더라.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 일을 다 이르고 욥바로 보내니라. 아멘. 욥바에서 북쪽으로 약 그 오십 킬로미터 정도 올라가면 아, 그곳에 가이사랴라는 그런 곳이 있는데, 이 가이사랴는 굉장히 군사적인 요충지입니다. 지중해 연안에 있고, 아, 그래서 에, 그 당시로서는 로마의 주둔 부대가 여기에 주둔하게 됐고, 여기에 특별히 유대와 사마리아 지역을 다스리던 총독 주재지가 바로 이곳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나중에 이제 바울이 재판받을 때도 예루살렘에서 이 가이사랴로, 로마 총독부가 있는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에, 거기서 이제 재판을 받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게 됩니다. 에, 여기 특별히 로마 군대의 백부장이었던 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고넬료는 경건한 사람이었고 또, 아, 그의, 그는 많은 백성들을 구제하는, 음, 구제하는 사람이었고 늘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에, 보면 그가 이제 그 당시는 이제 로마 사람들은 이방인 아닙니까? 유대인들이 볼 땐 이방인인데, 그 이방인들이 볼 때 그 로마의 종교는 보통 이제 에, 수많은 그런 깎아 만든 우상들, 에, 그런 것들을 섬기게 되는데, 에, 그런데 그런 이방 종교에 대한 염증을 느, 느낀 사람들, 수많은 뭐, 에, 돌로 만든 그런 우상들을 섬기던, 특별히 로마 신화에 나오는 그런 수많은 신들, 에, 신화의 이야기들을 이제 믿고 이제 그런, 그런 것을 우상을, 우상단지를 섬기던 그들이 그것에 뭔가 이제 염증을 느낀 사람들이, 에, 이제 그런 우상을 다 버리고 이제 유대교 종교, 유대 종교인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일로 이렇게 전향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 중에 한 사람이 이제 고넬료라 하는 이런 백부장인데, 뭐 예수님 당시에도 보면 백부장 중에, 로마 백부장 중에 그렇게 예수님에 대한 내가 유대인 중에도 이만한 믿음 보지 못했다 말할 정도의 사람이 있었던 것을 보면, 에, 이제 로마의 아주 수만 가지의 그런 로마 신화에 나오는 그런 우상을 섬기던 사람들이 이 유대 땅에 오면서 아, 이 하나님이 정말 참신이구나 이런 것을 이제 깨닫고 이렇게 전향한 사람들, 에, 종교를 바꾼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에, 그런데 에, 사실은 백부장인 고넬료에게 부족한 것 한 가지 있었다라는 것. 그가 참 선행도 많이 하고 기도도 늘 나와서 기도하고 그랬는데 부족한 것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뭐냐면 뭐 우리가 선행이나 뭐 기도 많이 한다고 구원받는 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구원받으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되는데, 그래서 하나님이 천사를 기도하는 시간에 천사를 보내서 고넬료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그래서 그가 기도하는 시간이 구 시에 이제 기도하게 되는데 천사가 그에게 나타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었다. 그래서 하나님이 네 기도와 구제를 기억하신 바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내 구제와 기도를 하나님이 기억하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특별히 우리의 기도를 기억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그냥 대량 흥얼흥얼 이렇게 중언부언 이렇게 하지 말아야 돼요. 정신 바짝 차리고 기도해야 되는 얘기 뭐냐면 하나님 우리 기도를 기억하신다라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기억, 기도하는지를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그 기도에 응답하신다라는 겁니다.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어, 그의 선행을 하나님이 기억하셨다. 그래서 착한 일 많이 한 것, 예, 선한 일 많이 한 것, 구제를 많이 한 것, 그거 하나님이 예, 기억하신다라는 거예요. 물론 어떤 마음으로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예, 내가 하나님을 믿는 신실한 마음으로 그렇게 구제한 것, 그냥 내 이름을 드러내려고 나를 드러내려고 하는 구제 말고 정말 하나님이 기억하실 만한 그런 구제를 한 것 하나님이 다 기억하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 특별히 이제 이어서 군, 저 천사가 고넬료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네 기도와 구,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었고 기억하신 바 되었다라고 말하면서 이제 내가 욥바에 있는 베드로를 청해라 라고 이렇게 지시하시면서 베드로가 어느 집에 있는지 어느 위치에 있는지 아주 정확하게 그 무두장의 집에 있고 그 무두장의 집은 해변가에 있다 라고 말하면서 아주 정확한 베드로가 머물고 있는 집과 위치를 정확하게 알려주면서 하나님이 그에게 지시하시는, 천사가 그에게 지시하는 내용을 봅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 삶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정확하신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대충 알아서 한번 가, 가봐. 가도 될는지는 모르겠지만 가봐 뭐 이 정도로 하나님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정확하게 우리의 갈 길을 지시하시고 말씀하시는 분이시다.
알아서 가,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네가 알아서 행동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정확하게 우리의 갈 길을 아시고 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지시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고넬, 에, 고넬료에게 베드로를 이렇게 청하라라고 이야기 이렇게 지시하니까 고넬료가 어떻게 합니까? 하인 두 사람을 에, 불러서 에, 세우고 또 한 사람 자기 부하 중에 경건한 사람, 이 경건한 사람, 이제 오늘 고넬료를 이야기할 때도 그는 경건한 사람이다라고 할 때 이 경건한이다, 경건하다라는 뜻은 무슨 뜻이냐면, 경건하다라는 말은 뭐냐면 말과 행동이 다르지 않다라는 거예요. 말에는 아, 예, 할게, 할게 그래놓고 돌아서면 안 하는, 이건 경건하지 않은 사람이에요. 경건한 사람은 뭐냐면 성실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경건한 사람은 뭐, 어떤 사람이냐면 아주 말한 대로 행동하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속과 겉이 다른 사람을 우린 경건하다고 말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는 말한 대로 행동하는 사람. 그러니까 지금 에, 이제 고넬료가 중요한 일을 부탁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그냥 앞에서만 구싱구싱하는 이런 부하가 아니라, 아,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명령만 내리십시오 라고 그 지시를 받으면 그대로 자기 목숨을 걸고 그대로 행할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은 경건한 사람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또 좋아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이런 경건한 사람이죠. 하나님이 이 고넬료의 경건함을 하나님이 기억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하나님 앞에 약속하면 그대로 사는 거예요. 그대로 행동하는 거예요. 아, 급할 때는 하나님 내가 주를 위해 살게. 우리 대부분 사람이 그러잖아요. 막 어려움 당하고 고통 당할 때는 하나님 살려만 주세요. 그러면 제가 주를 위해 살겠어요. 근데 살려놓으면 마음이 바꿔요. 마음이 바뀌어요. 행동이 바뀌어요. 이런 모습을 우리는 많이 보는데, 경건하다라는 것은 뭐냐면 내가 말한 대로, 내가 행, 내가 주님께 약속한 대로 그렇게 사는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 고넬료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원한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덧입기 원한다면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우리가 기도하는, 진실하게 기도하는 사람, 삶을 살아야 되고, 또, 어, 우리가 행할 수 있는 대로 우리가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 사람답게 선을 행하는, 우리가 착한 일을 많이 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여러분이 오늘 드리는 기도를 하나님이 기억하실 정도로 그렇게 하나님이 기억하신 바 되는 기도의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또 진실하고 성실한 마음으로 내가 선한 삶을 살게 해달라고, 그래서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그런 생애가 되도록 인도해달라고 기도하고, 여러분 자신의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